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 요원들 모두 빠져나오면 곧 출발합니다. 경주를 천 미터 아홉 마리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인코스에서 삼 번 덕산시대, 안쪽 이 번 광화의 너울, 바깥쪽에서는 칠 번, 육 번 등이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선두는 삼 번 안둑스기세 덕산시대가 잡았습니다. 거리차 삼 마신 이상 크게 달아나는 삼 번 덕산시대, 이 위는 이 번 광화의 너울, 대각선 바깥쪽 칠 번 창건태양과 인코스에서 사 번 재벌이 삼, 사 위권에 따라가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덕산시대 격차 크게 벌어진 가운데 삼 코너 중반까지 선행을 이어나갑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광화의 너울과 바깥쪽 맞서에는 칠 번 창건태양이 삼 위, 사 위권의 사 번 재벌, 그 뒷선에서는 십일 번 새바람이 오 위권 공략해 들어옵니다. 삼 번, 이 번, 칠 번, 십일 번, 사 번, 육 번, 구 번, 오 번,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삼 번 덕산시대, 그에 맞서는 이 번 광화의 너울 두 마리의 종반 접전 속에서 삼 위권의 칠 번 창건태양, 외곽에서 십일 번 새바람과 안쪽 육 번, 구 번, 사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이 번 광화의 너울 종반 선두를 거머쥘 듯 바깥쪽 이 번 광화의 너울이 역전에 성공했고 안쪽 삼 번 덕산시대가 이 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삼 위권이 혼전입니다. 삼 위권의 안쪽 사 번, 육 번, 구 번 네 마리 말, 선두는 이 번, 이 번, 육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